자식과 배우자가 물에 빠졌다면, 만약 자식과 배우자가 동시에 물에 빠졌다면 누구를 먼저 구하시겠습니까? 화면을 두 번 누르시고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인생의 진리를 아실 겁니다. 젊을 땐 당연히 자식이었습니다. 자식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했고 배우자는 언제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나이 들어보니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자식은 결국 떠납니다. 결혼하면 배우자가 우선이고 부모는 그냥 가끔 찾는 존재입니다. 명절 때나 잠깐 보고 평소엔 연락도 잘 없습니다. 자식 다 키우고 나면 결국 남는 건 배우자뿐입니다. 아침에 눈 뜨면 옆에 있는 사람, 밥 먹을 때 마주 앉는 사람, 아플 때 옆에서 간호해주는 사람, 그게 다 배우자입니다. 자식은 부모 인생을 지나가는 사람이고 배우자는 함께 끝까지 가는 사람입니다. 자식 위해 배우자 무시하고 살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분들 많습니다. 자식은 떠나도 배우자는 남습니다. 젊을 땐 자식이 답인 줄 알았는데 늙어보니 배우자가 답이더군요. 자식 잘 되라고 배우자 희생시키지 마세요. 노후에 함께할 사람은 자식이 아니라 배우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배우자 잘하세요. 저녁에 손 한번 잡아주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하세요. 자식한테 쏟는 정성의 절반만 배우자한테 주면 됩니다.